안녕하세요. 365 바로경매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그 강서구 화곡동에 있는 이 발산 근처입니다. 발산 근처에 있는 우장산 롯데캐슬이라는 아파트인데요. 저는 이 365 바로경매에서는 여러분 편집하지 아니하고 제가 여지껏 부동산 23년 해오고 경매 17년 해오면서 제가 느끼고 보는 그 있는 그대로 사실을 전달을 드리고자 하는 게 제 목적이니까 영상 좀 신중하게 시청을 해보시면 여러분들 재산 지키고 늘리는데 아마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사건은 2024 타경의 143231 사건이고요. 국민평형 아파트입니다. 33평 아파트, 전용 25.7평입니다. 토지 건물 일괄 매각이니까 대증기 미등기에 대한 부분 신경 쓸 필요 전혀 없고요. 경매 개시가 2024년 11월 21일 날 기입 등기가 되었으니까 11월 30일경 전후에 감정평가 금액이 11억 2천이었어요. 낮지 않죠, 그죠? 지하철역도 좀 가깝고 상대적으로 조금 뭐 새 아파트는 아니지만 상대적으로 새 아파트에 속합니다. 그 주변에서는요. 그래서 일단 한 번은 유찰되었고 7월 1일 날 최저가 8억 9,600으로 진행하는 사건입니다. 자, 이 부분, 이 물건에 대한 입지적인 위치를 먼저 한번 좀 설명을 드리고 가겠습니다. 부동산은 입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여러분. 내 재산 방어하는 거, 그리고 앞으로의 가치가 더 상승하는 거, 그 부분들은 결국 위치가 작용을 하거든요. 자, 이 발산입니다. 발산역에서 거리는 좀 됩니다, 여러분. 발산역에서 이 우장산 힐스테이트 같은 경우는 아주 가까우니까 너무 좋겠죠. 가격대가 한 3억 가까이 이상 차이 날 거예요. 자, 발산역에서 거리로 따지면 직선거리로에 약 한 900m 정도 떨어져 있네요. 한 900m 정도 떨어져 있다. 그러면 도보로 뭐 한 넉넉 잡고 한 10분에서 15분 정도는 슬슬 걸어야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바로 옆에는 금덕산이라고 해서 조그마한 뭐 공원산도 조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 발산 쪽은 좀 잘 보셔야 되는 게 여러분 그걸 잘 보셔야 됩니다. 여기 가양역으로 걸어가면은 여기 거리는 좀 됩니다. 이 중학교하고 초등학교, 고등학교 있는 쪽에 여기가 학교가 다 밀집이 돼 있어. 근데 대신 여기는 전부 다 주공 아파트들입니다. 다들 오래된 아파트들이에요. 근데 이 주공 아파트들의 가격이 진짜 만만치 않을 겁니다. 제가 여기 아직 기일이 좀 남았더라고요. 요 물건 지금 공매도 진행 중인 게 있어요. 공매도 제가 다 처리를 다 해드립니다. 저 고향에 있는 분 공매를 해가지고 깔끔하게 심성이신의 골드의 구독자분 처리를 마무리 깔끔하게 잘 해드렸습니다. 근데 대출까지 연계 다 해줬어요. 제가 17년차 같이 비즈니스하는 대출 상담사가 다 있습니다. 저는 요 학교를 이용해야 되고요. 상대적으로 노후된 아파트인 반면에 상대적으로 신축 새 아파트거든요. 물론 우장산 힐스테이트만큼의 위치는 안 따라가지만 발산역 그리고 9호선 가양역을 이용할 수 있다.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이 발산 쪽을 잘 보셔야 되는 게 여기도 마곡 발산 그 도시개발 택지지구로 개발되면서요. 여기가 LG 사이언스대로 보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여기 NC백화점도 있고요. 여기가 IT 벤처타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뭐죠? 판교에 있는 그 테크노밸리처럼요. 여기도 지식산업센터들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고, 여기 홈앤쇼핑, 홈쇼핑도 있죠. 이런 공영방송 이런 게 관련된 업체들, 큰 업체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 마곡 발산 요 일대가 주변에 보면은 직주 근접을 하자니 여기 안에는 아파트가 몇 개 없어요. 다 이런 지식산업센터, 예? 이게 뭐 지식산업센터라 그래가지고 이러면 그 지산 뭐 위치 안 좋은데 지산 그런 개념이 아닙니다. 그런 개념으로 바라보면 안 돼요. 여기는 입주업체들이 꽉 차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마곡 엠빌리라 해가지고 아파트가 몇 개 없어요. 저는 이걸 보면은 느낌이 어떤 거냐면 판교 같은 느낌이 들어요. 판교가 동판교 쪽에 상업지역, 그리고 IT 벤처 단지들, 게임 회사들, 네이버는 뭐 분당 쪽에 붙어 있지만 그런 것들이 엄청나게 있지만 아파트 입지가 주거용 용지가 너무 작아요. 발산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물론 뭐 지금 다른 데서 출퇴근도 하지만 가장 가까운 곳에 위치한 아파트가 마곡 쪽에 있는 일부 아파트 단지밖에 안 된다고 해요. 그래서 이 가격이 만만치 않게 비싸요, 여러분. 우장산 롯데캐슬입니다. 101동 1304호거든요. 101동 정남향을 보고 있네요. 1304호, 13층 4호, 25층 중에 13층 4호 라인 여기 있는 물건입니다. 됐죠? KBS 월드 스포츠 센터, 마곡역, 발산역, 지하철 5호선, 그리고 가양역으로 가면은 또 그 지하철 9호선 황금노선 아닙니까? 자, 9호선까지는 거리가 얼마나 될까요? 한번 볼까요? 자, 건너서 오고 거의 뭐 발산역으로 가나 가양역으로 가나 도보 거리가 비슷합니다, 여러분. 15분 거리 내면 지하철 9호선도 여행 가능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사실 상당히 좋죠. 그리고 이제 요 물건도 보시면서 향후에는 여러분 여기 있는 주공 아파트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거 재건축하는 물건들 눈여겨보십시오. 앞으로 가격이 상당할 겁니다. 예. 이 발산이 사라지지 않거든요. 이런 입지를 큰 틀을 잘 두고 보시고 물건을 접근해야 됩니다. 바로 강 건너 올라가면은 마포 아닙니까? 마포 상암. 마포 상암예. 상암 디지털시티 단지. 뭐 정산역 일대 여기도 지금 다 개발이 되었고, 예. 재정비 촉진지구, 가재울 뉴타운지구, 예. 이렇게 월드컵 파크 난지공원이지 않습니까? 난지도 난지공원. 건너가면은 마포, 왼쪽으로는 지식산업센터, 직주 접근이 아주 용이한 곳에 있는 지하철 9호선과 지하철 5호선을 도보 15분 거리 내에 이용할 수 있는 아파트다. 이렇게 보시고 위치를 보고 접근해야 됩니다. 건물은 2003년도 준공 떨어졌습니다. 22년차 되는 아파트입니다. 22년차 되는 아파트지만 위치적인 부분, 직주 접근성, 마곡 발산 조금 다녀보신 분들은 알 겁니다. 와, 이 지역에 외국인들도 상당히 사실 많이, 많이 들어오고, 예, 바이어들도 많이 들어오고, 국내 큰 기업들 LG를 위시해 가지고 홈쇼핑 업체들 많이 들어와 있어요.
이런 쪽의 아파트 경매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잘 취득을 하시면요. 한겨울에 11월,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11월 30일 날 전후에 감정평가 했다고 하니까 이때 눈 내렸었네요. <laughs> 네. 13층 4호 물건입니다. 예. 101동 여기입니다. 정남향입니다, 여러분. 3베이 구조네요. 3베이 방 3개, 욕실 2개, 전형적인 판상형 구조입니다. 자, 구조나 아파트 단지에 대한 부분은 명확하게 다 보였다 판단되고요. 자, 그러면 이제 권리관계로 바로 가볼게요. 25층 중에 13층 물건이고 토지와 건물이 일괄 평가되었으니까 뭐 미등기에 대한 부분 신경 쓸 거 없고, 임차인분 한 분 있습니다. 있는데 이분 2024년도다, 그죠? 느리다, 그죠? 그리고 보증금 5천만 원밖에 안 되네요. 말소 기준 권리가 2015년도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보험회사에서 채권을 양도를 했네요. 2015년도 겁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느리죠. 근데 이분은 느리지만 뭐 확정일자도 받아놓고 배당 요구도 했습니다. 배당 요구하지 않으면 소액임차인에 대한 최우선 변제도 못 받거든요. 근데 이분은 배당 요구도 했어요. 2015년도에 근저당 설정일이니까 소액임차인 최우선 변제금, 그리고 또 맞나? 2024년 맞네. 이 다음에는 새출발 기금이 등장하네요. 이분도 자영업 하시던 분인 모양입니다. 뭐 요즘 워낙에 자영업자들 어려우니까 결국은 코로나 때 그 부채를 이겨내지 못하시고 결국은 총 채권 금액이 11억 2천, 11억 3천 돈입니다. 결국은 경매가 나왔습니다. 이런 자영업자들이 너무 많아요. 이런 물건들이 경매에 사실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다. 좀 안타까운 현실이죠. 어떻든 지금 임차인 5천만 원에 대해서 최우선 변제금 다 받아가나 확인 한번 해볼까요? 이거 확인하는 방법 간단해요, 여러분. 2015년도 5월 29일이잖아요. 그러면은 임대차 어디 갔나? 여기 없네. 밑에 있겠다. 예. 임대차 보호법으로 보시면요. 2015년도에 여기 보면은 이게 담보물건 설정일입니다. 2015년도죠. 2015년도 여기 해당된다, 그죠? 여기 해당되는 거 서울특별시지 않습니까? 서울시 9,500만 원 이하는 3,200만 원까지 보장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보증 5천만 원이었죠. 그럼 이분은 5천만 원이니까 3,200까지 보장되면 1,800만 원 못 받는다, 그죠? 1,800만 원 못 받는 부분이 있지만 전세금 5천에 들어오진 않았겠죠. 전세 보증금 5천만 원을 월세 얼마겠죠? 월세를 미납해버리겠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안 그러면 자기 돈 1,800만 원을 못 받지 않습니까? 그거를 월세로 그냥 차감을 해버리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서 인도명령 받아야 되는데 이분이 다 이 돈은 3,200원 받아가고 월세가 얼마나 까이고 못 까인지에 대한 부분은 나중에 낙찰 받으면 문건 열람해가지고 명도하는 과정에서 이런 부분들을 다 체크해가지고 합니다. 물론 채권자들이 더 신경 써야 될 부분이죠. 어차피 자기네들이 먼저 가져가니까 없네요. 최우선 가져가고 이 사람은 1,800에 대한 부분은 월세로 해가지고 미납하는 방법밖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 보입니다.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 또 명도하는 부분에 있어서 좀 부딪히는 부분도 발생할 수도 있다. 항상 그런 부분도 조금 유념을 하셔야 돼요. 관리비 미납금이 조금 있네요. 5월 10일까지 약 한 4개월 33평 아파트니까 한 달에 기본 관리비가 한 20만원 전후 나옵니다, 여러분. 그러면은 명도 마무리할 때까지 치면은 한 130만원, 150만원 정도의 관리비 미납금이 발생할 수 있겠다. 이제 이런 부분을 하고 해서 명도를 잘 마무리 처리를 하도록 애를 써야 되는 거예요. 제가 여러분 365 바로경매 유튜브 운영하면서 뭐 많은 내용들을 담아드리고 싶지만 사실 뭐 많은 물건들을 다 올리지 못하는 한계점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 부분 좀 이해하시고요. 제가 서초동 법무부 해성에서 부동산 경매하는 사무장입니다. 저는 실무를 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경매 공매에 있어가지고 포괄적인 수임을 받아서 컨설팅비 명도까지 모든 걸 완료하는 역할을 일을 해드리고요. 365 바로경매에서는 이 멤버십제로 운영합니다. 무분별한 전화도 제가 좀 남발도 막아야 되겠고요. 꼭 정말 관심 가시는 분들은 회원가입 하셔가지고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이 골드 회원 같은 경우는 제가 올려드린 영상 추천 물건, 실버 회원의 추천 물건 이외에 본인들이 나름대로 보고 계신 물건들이 있죠. 부동산 재산이기 때문에 큰 돈이기 때문에요. 항상 입찰을 놔두고는 정확하게 내가 판단하고 있는 게 맞는지 틀린지에 대한 부분 확인하고 싶어하는 분들 사실 상당히 많습니다. 그런데 그래서 비싼 학원비 드릴 필요가 없지 않습니까? 학원 왔다 갔다 시간 낭비 줄이시라고 멤버십 회원제 운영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개인적으로 보고 계신 물건들 1대1 유선 컨설팅 상담해드리고요. 시간 있으신 분들 낙찰받고 본인들이 명도하려고 하지 않습니까? 이제 이런 분들께서 명도하는 과정에 있어서 시간도 안 되는 분들, 뭐 내가 좀 어렵다 느끼시는 분들은 가입하셔가 전화 주시면 제가 1대1 유선으로, 이거 말 그대로 그겁니다. 1대1 과외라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제가 회원 가입된 거 확인해 가지고 1대1 과외 컨설팅 상담 해드립니다. 그리고 시간이 도저히 안 되시는 분들은 명도만 이렇게 의뢰해 주셔도 돼요. 그러면 깔끔하게 명도 처리 깔끔하게 제가 처리해 드립니다. 제가 부동산 23년 하고 경매를 17년 하고 있는 실무하는 사람입니다. 여러분들 비싼 학원비 시간 낭비 줄이시고 하시면 돼요. 제가 뭐 오랜 세월 동안 1대1로 내가 기존부터 해왔던 고객들 자산관리 해주면서요. 한 번도 실수 없이 처리하고 있고, 저는 17년 거래하고 있는 비즈니스 파트너 대출 상담사도 다 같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절대로 실수 없이 여러분들 재산 지키고 늘려드리고 있으니까 영상 구독, 좋아요 해놓으시면요, 아마 재산 지키는 데 많은 도움이 되실 거예요. 자, 그러면 실거래가 바로 가볼게요. 세대수도 많다, 그죠? 1164세대. 제가 입지적인 부분 설명했던 거, 처음에 설명드렸던 거, 그 부분 잘 이해하시고 접근하세요, 여러분. 부동산 입지가 가장 중요합니다. 오래 해보면 이런 것들이 다 이제 눈에 보이고 하는데, 처음에 하시는 분들은 사실 조금 어렵죠. 101동 물건입니다. 101동에 마침 물건이 3개가 나와 있네요. 33평에 109제곱미터 매매 호가 11억, 아따 8층, 13층, 11억씩 다 나와 있네요. 호가입니다. 2층인데도 무슨 뭐 11억이고 수리 상태가 좋다고 되어 있네요. 지금요, 지금 청 좋은 물건들 호가 나와 있는 이 물건 두 개는 보니까 그게 안 돼요. 실입주 안 되는 물건입니다. 2층의 물건은 입주가 되는 물건인데 수리가 되었다면서 2층인데 11억 호가. 아, 좀 센 것 같은데요. 109제곱미터. 거래량이 은근히 있죠. 그죠? 직주 근접이고 지하철역도 뭐 도보 15분 거리는 이용 가능하고 나름대로 위치가 괜찮으니까 좀 가격이 적당히 그래도 형성되어 있습니다. 뭐 강남 3구나 용산 이런 데 비해서는 사실 상당히 저렴하게 보이지만 그래도 얼마나 큰 돈입니까? 10억이라는 돈이. 자, 이렇게 보시면요. 올해 12층이 10억 8,500에 거래가 되었네요. 아, 적당히 높은 가격에 거래되었다. 그죠? 3월달에 14층이 11억, 1층이 9억 9천, 10억 조금 안 된대요. 결국은 뭐 10억 5천 전후가 현재 시세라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수리 상태, 동, 층, 향, 라인 이런 데 따라서 가격 차이가 난다. 그런 부분들을 좀 면밀하게 봐야 되는데 남향입니다. 남향 물건이고, 남향 물건이고요. 남향 물건이고 청도 중간 로얄층 물건이기 때문에 9억 5천에서 약 한 10억 5천에서 11억 정도 사이 정도 되지 않을까라고 판단이 되는 물건입니다, 여러분. 네, 저는 그렇게 보이는데요. 10억 5천 이상 할 것 같다. 그렇게 실거래가가 돼 보입니다. 전세는 얼마나 하나요? 오, 전세도 엄청나게 많죠. 그죠? 이게 위치가 좋고 주변에 직장이 가깝고 동서남북으로 움직이기가 좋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이런 물건들 좀 저렴하게 낙찰 사실 잘 받으면 단타치기도 좋아요, 여러분. 전세는 KBC 보면 됩니다. 전세 6억 4천이네요. 전세가율도 사실 상당히 좀 높다, 그죠? 그러나 60% 정도 가까이 됩니다. 매매 10억 5천 이상을 할 것 같다. 제가 볼 때는 여러분 10억 5천 이상은 갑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10억 5천이 실거래 될 수 있는 가격이다. 그죠? 그러니까 한번 유찰되었죠. 이번 최저가 거의 9억이니까 10억 5천이니까 10억 전후선에서 입찰 들어오실 것 같은데요. 기분이. 10억 전후선에서 분명히 응찰자가 들어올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 크게 큰 맥락이 틀리지 않을 겁니다. 권리분석부터 모든 거 다 말씀 다 드렸고요. 아마 잘 참고하시고 여러분들 영상 내용 괜찮다 그러시면 구독, 좋아요, 주변 분들한테 많은 알림 해주시고요. 여러분들 재산 지키고 늘리는데 제 영상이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은 입찰부터 명도까지, 뭐 명도면 명도, 내가 개인적으로 할 수 있다 하신 분들은 멤버십을 잘 활용하셔가지고 고액 학원비 줄이시고, 시간 낭비를 줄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세상에 공짜 없고, 진짜 쉬운 것도 없습니다. 남들이 하는 거 보면 쉬워 보여도 재산이기 때문에 항상 마지막까지 긴장의 연속입니다, 여러분. 자, 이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